안녕하세요. 오늘은 저희가 청주 내수의 한 아파트에 누수가 발생했다고 해서 이렇게 방문하게 되었습니다. 잠시 후에 실내에 들어가서 어디에 누수가 발생했는지 탐지해 보기로 하겠습니다. 이렇게 실내에 들어와서 계량기 테스트를 해보기로 하겠습니다. 먼저 냉수부터 확인해 보기로 하겠습니다. 오, 살짝 도네요, 냉수가.
네.
아, 예.
온수 열어볼게요.
네. 이 살짝 도는 그 양 갖고는 누수라고 볼 수 없고, 잠시 후에 온수를 확인해 보도록 하겠습니다. 네. 온수가 팽 돌았어요. 아, 온수가 심하게 도는 거 보면 온수에 이상이 있다고 저는 판단이 되는데, 잠시 후에 한번 어디에 누수가 생겼는지 탐지해 보기로 하겠습니다. 여기가 이제 보일러실인데요. 계량기 테스트 결과 냉수도 살짝 돌고 온수가 심하게 돌아서 일단 온수부터 테스트 해보도록 하겠습니다. 그래서 온수에다 일단 공기압을 걸어놓은 상황이고, 청기로 지금 보일러실부터 검사하고 있는 상황입니다. 지금은 가스로 연결해서 가스 탐지기로 탐지하고 있는 상황입니다. 가스 탐지기로 여기 보일러실에서 또 테스트를 하고 있는 상황인데, 여기서 반응을 보이고 있네요. 가스 탐지기로. 그런데 저 분배기 안쪽에서 지금 반응을 보이고 있는데,
예. 예.
여기 가장 유력합니까, 사장님?
이 안쪽에.
보일러 그 분배기 속 안에 저 벽 쪽으로 좀 굴착을 해봐야 되겠네요, 사장님.
예. 예.
예, 잠시 후에 굴착해서 어디에 누수가 생겼는지 확인해 보기로 하겠습니다. 지금 굴착하고 있는 상황입니까? 예, 굴착해서 잠시 후에 확인해 보기로 하겠습니다.
예, 예. 예.
이렇게 굴착해 보니까 여기 배관이 나와 있고, 지금 통풍물 한번 보기로 하겠습니다. 저 거품이 올라오는데 요 분배기 쪽, 요 벽 쪽에서 지금 새고 있어요.
속에서 여기 잘라가지고 연결하겠습니다.
예.
예.
거품이 막 올라오는 겁니까? 이 속 안에서 새가지고 그러는군요.
예, 예.
예, 저기서 새는 소리도 나고 바람이 지금 막 나오고 있습니다.
바람이 많이. 예.
예, 새는 위치를 찾았습니다. 잠시 후에 수리하겠습니다.
예.
아이고, 사장님 수고하셨습니다.
사장님 이렇게 해서 수리가 마쳤네요.
예.
예.
여기 보면 여기 중간에 끊어가지고 바로 연결해서 엘보 써서 이렇게 올렸어요.
예. 네.
올려가지고 바로 연결을 이렇게 합니다. 연결을 하려고 이렇게 해놨고 이제 이래놓고 압력을 걸었어요 지금.
온수 라인에다 네네. 수리 후에 압력을.
저 이제 압력을 걸었는데 4.5에 걸었는데 지금 떨어지나 확인해 보겠습니다.
예.
4.4, 4.5에 걸어놨는데 정확한 압력 치수 알고 있어요?
네네.
아니, 저 아까 몇에 걸어놨죠?
압력을 한번 확인해 보기로 하겠습니다. 사장님 압력 한번 확인해 보고 오세요. 이렇게 보일러 시트 비좁은데 분배기 있는 쪽에서 누수가 발생돼서
예, 4.5가 아니라 4.9에 걸어놨어요.
4.9에 걸어놨었어요.
예, 한번 지켜보겠습니다.
수리가 잘 됐나 확인해 보기로 하겠습니다. 지금 압력계를 수리 후에 확인해 보니까 4.9에 걸어놨었는데 계속 유지되는 걸 보면 수리가 잘 된 것으로 보고 더 이상 온수 누수에는 없는 걸로
확인했는데 이제 냉수도 한번 보겠습니다.
확인됩니다. 네. 그럼 냉수도 한번 지금 검사해 보기로 하겠습니다.
예,
계량기 테스트 결과 냉수에서도 살짝 돌고 온수에서 많이 돌아서 1차적으로 온수를 지금 누수를 찾아서 이렇게 수리가 했고, 온수에는 더 이상 이제 문제 발생이 없는 걸로 확인되었고, 냉수에 이제 2차적으로 냉수를 지금 현재 검사하고 있는 상황입니다. 냉수에다가 이렇게 공기압을 걸어서 검사하고 있는 상황입니다. 지금 압력을 확인해 보니까
5.0에 걸어놨는데
5.0에 걸어놨었는데
떨어지지 않습니다. 그래서 냉수는 누수가 없는 것으로 판단됩니다.
계속 유지가. 근데 사장님, 근데 아까 우리 계량기 검사했을 때 계량기가 살짝 돌았던 이유는 어디에?
예. 그거는 수도에서 꼭지에서 조금씩 밀렸던 건데 지금 수도꼭지 다 잠궜는데, 예, 수도꼭지에서 조금씩 밀렸던 것 같습니다.
네네.
그러니까 지금은 이상 그거로 인해서 바깥에 누수되거나 아래층에 피해 주거나 뭐 그럴 일은 없으니까 이걸로, 예, 마무리하면 될 것 같습니다.
수도꼭지에서요? 이제 마무리가 되는 상황입니까?
예, 예,
그러면 마지막 테스트인 계량기를 한번 이제 검사해 보면 이제 마무리가 되는 걸로 확인이 되는 겁니까?
예, 예,
예, 미장하고 이제 오늘 누수 현장을 마치는 걸로 이렇게 하겠습니다.
예, 예, 예,
이제 모든 수리 후 계량기를 확인해 보도록 하겠습니다. 냉수죠?
예.
지금 냉수는 전혀 돌지 않고
온수 들을게요.
처음에 냉수가 돌았을 때는 수도꼭지 이런 데서 이상이 생겨가지고 수도꼭지를 잠근 상황이었는데 이상이 없는 걸 확인되었습니다. 냉수는 이상이 없고요. 온수를 확인해 보도록 하겠습니다.
온수가 좌우로 살짝, 예, 좌우로 살짝 움직였는데, 예, 지금, 네네,
움직여? 좌우로? 아니, 좌우로 움직였어요? 괜찮아, 그럼 내비둬.
이건 상관없는 거예요, 사장님?
이상 없는 거야. 네, 네.
이제 제 위치를 찾은 것 같아요. 안정이 된 것 같아요. 멈췄어요, 온수가. 예. 사장님, 이게 좌우로 살짝 살짝 움직이는 거는 왜 그런 거죠?
이 집의 수도는 계량기인데 수도 온수하고 냉수로 수리를 해서 지금 계량 저기 압력계상으로는 전혀 이상이 없어요. 없어가지고 지금 맞췄습니다. 그런데 계량기 가만히 보니까 오른쪽으로 돌았다가 또 왼쪽으로 돌았다가 이렇게 하는 현상은 누수가 있어서 그런 것이 아니라 압력상의 서로 편차 때문에 이런 일이 발생할 수 있기 때문에 누수는 없는 것으로 이렇게 판단해도 되는 현장입니다. 이것을 잘 모르고 누수인 줄 알고 고생하는 사람들이 있는데 이것은 누수가 아닙니다. 오른쪽 왼쪽으로 이렇게 움직이는 거는 아까 말씀드렸듯이 수압의 편차 때문에 생기는 일이기 때문에 이걸 누수로 오판해서는 안 될 것 같습니다. 이상으로 마치겠습니다.
이렇게 해서 미장까지 오늘 누수 현장은 마무리하는 걸로 하겠습니다. 아이고, 사장님 수고하셨습니다.